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며칠 있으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 선거에 출마하는 후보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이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면서 국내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걸 보시면 국내 공직자 중 백십이 명이 가상화폐를 공유하고 있다고 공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고위공직자 재산공개 대상에 가상자산이 포함이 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물론 모든 공직자가 가상화폐를 공개한 건 아니지만 최초라는 선례가 생긴 것이고, 이 선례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재산으로 대하는 사람들의 시선들이 앞으로 많이 바뀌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는 대중화가 되어가고 있고요. 그러한 이슈의 중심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국회의원 후보들이 과연 포기를 할까요? 이미 미국 대선에서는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공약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지지율 일 위 중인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결제 코인으로 허용하겠다는 공약까지 발언을 했었고요. 역시 강력한 대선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케네디 또한 현재 인플레이션 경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암호화폐밖에 없다면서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겠다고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 중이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회의원들도 세계적인 흐름에 맞춰서 암호화폐 공약을 가지고 나올 텐데요. 암호화폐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 만큼 가상자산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공약들은 우리에게 지금 아주 좋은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보시면요, 총선 후보들이 가장 많이 보유한 코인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 다음이 시바이누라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시바이누의 인기가 아직도 식지 않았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만족을 못한 것일까요? 시바이누의 폭발적인 상승을 불러일으킬 엄청난 소식이 또 찾아와서 난리가 났습니다. 바로 호주 거래소 상장 소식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 거래소 상장 소식과 함께 전문가들과 에이아이가 시바이누의 전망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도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아주 귀한 정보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이거 보시면요. 호주에서 가장 오래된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코인닷컴 에이유에서 시바이누가 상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여러 거래소에서 시바이누의 보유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건데요.
어? 보유량이 줄고 있다는 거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거래소에 공급을 하지 않아서 보유량이 감소한다는 뜻은요, 시바이누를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지갑에 넣어뒀다는 의미이고 앞으로 시바이누의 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이 다시 형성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이유로는 역시 며칠 남지 않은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기 때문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우리는 시바이누를 통해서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게 될 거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애널리스트이자 유명 트레이더인 렉트 캐피털의 분석에 따르면요, 지금의 횡보 기간에 축적된 에너지가 폭발을 하면서 최고가 경신을 하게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말을 하였고 시바이누의 기대치를 한껏 높여놓은 상태입니다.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도 시바이누의 상승을 예측했는데요. 구글 에이아이 바드에게 시바이누가 일 달러 가능할까라는 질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대답을 내놨습니다. 현재 바이낸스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되었고 홍콩의 이티에프 기대감과 호주의 거래소 상장 진출 등 여러가지 근거들을 데이터화하여 내린 결론이라고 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의 미래가 상승 기대감으로 넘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오르게 될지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분명한 건 시바이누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해줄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최대한 큰 선물을 얻기 위해 확실한 시드를 확보하는 게 지금 중요할 텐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적은 돈으로 단기간에 큰 시드를 챙길 수 있는 아주 귀한 정보 여러분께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대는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예외는 아니죠. 지금 현재 crypto 시장은 가치와 기술력이 전부인 시대는 지나갔고요. 그만큼 투자 시야를 넓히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운 시장이 되었습니다. 남들은 불장이다, 수익 크게 봤다 말들 많지만 정작 이런 불장에서 큰 수익을 못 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어려운 crypto 시장에서 딱 한 번의 투자로 모든 원금 회복과 그동안 마음고생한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단 한순간의 폭등으로 일주일에 삼백 배에서 사백 배씩 오르는 국내부터 해외까지 많은 투자자들이 애용하는 코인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개미들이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그래도 적은 금액으로 삼백 배에서 사백 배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좋은 투자 방법, 바로 밈코인 되겠습니다. 밈코인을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설명드리자면요.
우선 밈이란 뜻은 유행을 뜻하고요. 그래서 밈과 코인이 합쳐져서 나온 게 바로 밈코인이죠. 밈코인은 모두가 아시듯 이천십삼 년 도지코인으로 시작된 코인입니다. 그만큼 장난스럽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전문 투자기관들이 신경조차 안 쓰고 간과했던 한 가지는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인기도만으로 가격을 올리고 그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테슬라와 스페이스X로 유명한 일론 머스크 다들 아실 겁니다. 그가 트위터를 인수를 하면서 점차 소셜미디어 플랫폼 성장에 중요한 기여를 할 무렵에 도지코인을 트위터에 언급을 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도지코인은 모두의 가상화폐라고 글을 남긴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영 점 삼 원으로 시작했던 도지코인이 최고가 팔백팔십 원까지 가격이 오른 겁니다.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죠. 그가 남긴 글만으로 도지코인은 인기뿐만 아니라 가치까지 상승 효과를 보여준 거죠. 이게 밈코인 전설의 신호탄이 되었고요. 수많은 밈코인들이 탄생하게 되고 젊은 투자자들은 이제 복권처럼 일확천금을 노려보자는 심정으로 어떤 가치나 틀에 구애받지 않고 밈코인들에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투자자가 몰리기 시작했다는 의미죠. 그렇게 다음 타자가 시바이누가 됐어요. 시바이누는 이천이십 년 칠월 발행됐습니다. 초기 가격이 이거 뭐 읽기도 힘든데요. 소수점 뒤에 영이 여덟 개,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 우리 돈으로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 원이었죠. 이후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영이 네 개나 지워진 최고가 영 점 영영영영팔일구 달러까지 찍기도 했는데요. 하나로 영 점 일 원, 무려 구만 배가 폭등을 한 거죠. 만 원이 구억이 된 거예요. 어이가 없으시죠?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이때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기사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더라도 초기 가격에 비하면 일만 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처음 투자한 만 원이 지금 현재도 일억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 밈코인 이거 다 일 년 전, 이 년 전 이야기라서 지금은 기회 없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이거 보시면 뭐 삼백 퍼센트는 기본이에요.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동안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보세요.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뒤에 표기를 더 이상 못해서 플러스 표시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종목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온다니까요. 조금만 시야를 넓혀보세요. 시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밈코인 특성이 뭐냐면 다른 메이저 코인처럼 시총이 높지 않다 보니까 오천 원, 만 원만 사셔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밈코인들 중에 딱 한 개만 잘 터져도 시바이누처럼 백오십만 배, 만 원을 사면 백오십억, 이백억 이렇게 버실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우리에게 남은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이번에 제가 여러분에게 공유드릴 밈코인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영사칠사사 달러, 우리 돈으로 육 점 삼 원 아주 낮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코인 보니까 백십만 배 상승했었던 시바이누와 가장 많이 비슷해 보입니다. 오늘만 해도 구십일 퍼센트 상승 중인데 밈코인 치고 시작도 안 한 거예요. 빨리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득이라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도지코인 극초기 영 점 삼 원대 놓쳤죠. 시바이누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 원일 때도 놓쳤잖아요. 이 코인만큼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닌 게요. 최근에 이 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거 자체가 밈코인으로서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는 거 아시죠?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코인 중에 안 오른 코인이 없었습니다. 이전에 레이디스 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해서 단 하루 만에 구천 배 상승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코인도 최소 구천 배 이상 폭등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막 상승 초입 구간이라서 매수하기 지금 너무 좋은 자리죠. 그런데 제가 이 코인을 여기서 알려드리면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팔 수도 있고 해서 좀 곤란하고요. 이 종목 정말 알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이백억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큰 투자금 필요 없이 충분히 오천원 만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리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에 오천원, 만원 넣으셔가지고 성공을 하시게 되면 적게는 일억에서 많게는 백억, 이백억 이렇게 버시는 겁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로 구독자분들 모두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